이스라엘 백성들이 참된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긴 것 때문에 결국 망할 수밖에 없는 이 비참한 현실에 대해서 호세아 선지자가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무려 사십 년 동안 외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고 우리가 지금 망하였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찾아야 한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 사십 년 동안 외쳤습니다. 그러나 끝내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망할 길, 즉 바알 숭배를 더 강화하다가 결국 망하고 말았습니다. 퀴즈 한번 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 즉 우상을 숭배하는 때는 배고프고 가난한 때였을까요? 아니면 배부르고 등 따시었을 때였을까요? 기독교 신앙이 무너지는 것은 절대 고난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배고프고 건강이 약하고 인생에 고난이 찾아올 때는 기독교 신앙은 더 강해집니다. 성경의 역사뿐만 아니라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이라는 역사를 들여다보면 항상 극도의 우상과 하나님을 떠난 이런 역사의 단편 단편들을 모아보면 모두가 잘 나갈 때입니다. 높아질 때, 배부르고 등 따시고 걱정 근심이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상할 정도로 우상을 섬깁니다. 여러분, 우상, 바알과 아세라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남신과 여신. 성경에서 바알, 이게 남편신, 주인이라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여자, 여자는, 여자신은 아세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아세라는요, 아스다로 또 나와요. 그리고 신약에 보면 아데미 신전, 아데미는 에베소에 있었던 큰 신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바알은 안 섬겨. 그런데 남자는 단순하지만 여자는 복잡하지 않습니까? 우상은 여자 쪽에서 되게 복잡해요. 다 속아 넘어가요. 우상은 겉에 드러난 형상이 우상의 본질이 아니라 우상은 사람의 마음에 있는 탐욕입니다. 우상이라고 하는 그 형상물을 누가 만듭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은장색이 만들었다, 그렇게 말해요. 장색이 만들었다. 기술자가 만드는 거예요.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기준으로 만듭니까? 자기 마음 안에 있는 탐욕, 이것이 나에게 소원을 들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림이 이 안에 있는 걸 그대로 끄집어내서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우리에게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안에서 배부르고 잘 먹고 잘 살 때 반드시 기독교 신앙이 변질되어서 우상을 섬기게 되는데, 우리의 마음에서 원하고 바라는 게 뭘까요? 이걸 들여다봐야 우상의 실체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속리산에 가면 큰 절이 있지 않습니까? 또 월악산에 가도 큰 절을 통과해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우리는 절에 들어가지 않고 그냥 등산을 하러 가는데 그 절간 입구에서 앞을 바리케이트 쳐놓고 돈을 받습니다. 문화재 관람료를 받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또 싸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절간 안에 몰래 들어가서 하얀색 아니면 빨간색 그 유성 스프레이를 가지고 페인트를 가지고 십자가를 그 막 그려놓는 거예요. 아니면 불을 지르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우상을 타파하는 것이다. 막 사명을 가지고 기독교 신앙으로 똘똘 뭉친 이런 모습으로 가서 다 때려 엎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우상보다 더 무서운 건 내 안에 들어있는 욕망과 폭력성이에요. 이게 우상이라니까요. 우리 보이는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아니요. 하나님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우리 실제적인 것 같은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하나님 절대 실제적이게 느껴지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은 대답이 없으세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자연 질서와 세상의 만물의 법칙, 웬만하면 거스르지를 않으시고 자연스럽게 일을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보이지도 않고 실제적인 것 같지를 않아요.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물려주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와, 좋다, 막 너무 은혜스럽다, 고맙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나 같은 걸 얼마나 이렇게 사랑하시지, 내 인생은 이제 아무런 걱정도 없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하지요. <laughs> 우리 아들 손자들이 그렇게 하지요. 여러분들이 그러셨지요? 아니요. 우리 아이들한테 복음을 이야기하면 귀등에도 안 듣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에게 만 원짜리 하나를 꺼내서 이걸 주는 순간 그렇게 우울하고 그렇게 불평불만하던 아이의 얼굴에서 화사함이 막 돋아납니다. 그리고 막 즐거워하고 기뻐합니다. 왜? 돈은 보이거든요. 그 힘이 보이고 그 즐거움이 보이고 실제적이거든요. 오늘 우리의 마음 안을 들여다보세요. 우리가 과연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더 좋아하는지 이걸 들여다보면 정확하게 우상의 실체를 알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시대 여로보암이 통치하던 북이스라엘은요, 가장 부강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본격적으로 우상을 들여오기 시작했어요. 바알을 섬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너희가 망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행위, 하나님을 예배 행위로서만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사람들, 그리고 나머지는 부동산에 미쳐있고 비트코인에 미쳐있고 돈에 환장해서 그것만이 자신들의 인생의 전부요, 그것이 자기의 인생을 든든하게 해줄 것처럼 의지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우상숭배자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내 남편이 아무리 든든한 직장을 가지고 있고 내 자녀들이 아무리 우애 있고 세상에서 잘 나가도 그걸 우리가 의지할 게 안 됩니다. 나는 자식들 다 출가시켰고 그리고 공부도 다 가르쳐서 난 부모로서 책임을 다했다. 그런데 그 자식들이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습니다. 책임 하나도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우상 숭배자로 만들어서 지옥의 불쏘시개 만들어버린 거예요, 부모가. 너무 강렬한 표현이지요? 실제가 그렇다니까요. 그런데 많은 부모들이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자녀들이 더 배부르고 등 따신 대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을 들여다보십시오. 어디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가? 세상의 것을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온 천하를 다 버린다 할지라도 그 영혼이 구원을 얻는 것, 오직 그것이 진짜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읽은 말씀을 보게 되면 우상 숭배로 얻어진 그 삶의 모든 그 기쁨에 대해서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 구름 같으며 쉽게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아침에 구름이 짙게 낍니다. 특별히요, 제가 이스라엘에 성지순례를 갔을 때 요르단 쪽에서 경험한 게 그거였습니다. 비가 오기까지 아침마다 구름이 껴요. 근데 우리는 아침에 이게 구름이 끼잖아요. 그러면 아, 오늘 비가 오겠다 이러는데 거기 가이드 하셨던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여기는 두 달 동안 아침마다 구름이 꼈다가 해가 뜨기 전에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무슨 이슬도 아닌데. 근데 실제 그렇더라고요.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부귀 영화라고 하는 것은요, 아침에 구름 같아요. 새벽에 이슬 같아요. 다 사라져요. 그리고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려오는 쭉정이 같다. 쭉정이들은 다 날아갑니다. 우상숭배로 얻어진 그 모든 안정, 건강, 축복, 이 모든 것들은 타작마당에서 하나님이 타작하기 시작하면 광풍에 다 날려버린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다 그럽니다. 참 이건 요즘 애들은, 요즘 젊은 사람들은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가 얼마나 맵고, 하, 특별히 이 기압이 낮은 비가 오는 날들은 연기가 잘 안 나가지 않습니까? 아궁이에서 불을 떼다 보면 눈이 얼마나 매운지 뭐 콧물, 눈물 그렇게 흘려요. 그런데 그 연기로 인해서 죽을 것 같은데 그 연기 싹 사라집니다. 연기가 있었나 싶기도 합니다. 이게 우상으로 말미암아 얻어진 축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우상 숭배자들은 계속해서 우상을 숭배합니다. 이 절을 보면 이제도 저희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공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말합니다. 분명히 이게 우상 숭배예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근데 고치지를 않아요. 더욱 범죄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쉬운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알코올 중독자들이 살려면 어떻게 해야죠? 알코올을 끊어야 돼요. 마약 중독자들이 살려면 마약을 끊어야 됩니다. 그런데 알코올이나 마약 중독자들이 살기 위해서 알코올을 먹습니다. 하, 술을 먹어야 자기들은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먹습니다. 마약 중독자들이 미친 듯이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서 찾으려고 하는 것도 마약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미친 듯이 찾고 싶고 절대 끊어낼 수 없는 것, 그것이 뭡니까? 돈으로 채우려고 하는 인생의 욕망입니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의 마약과 같아야 되고 알코올 중독과 같아야 되는데 그냥 적당히 예배 드리고 나머지는 다 세상으로부터 채우려고 하는 이런 욕망, 이게 우상숭배라고요. 그런데 끊을 힘이 없어요. 더욱 범죄하는 거예요. 어제 제 아들들과 저녁 식사를 하던 도중에 자동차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 남자아이들이다 보니까 일찍부터 자동차에 눈을 뜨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동차 삼천칠백만 원짜리 자동차 이렇게 유신이가 어떻게 검색을 하다가 삼천칠백만 원짜리 자동차를 딱 얘기를 하는데 유민이, 유아가 동시에 삼천칠백만 원짜리 자동차가 아, 이까지 싸네 싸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제가 이걸 듣다가 밥을 먹다가 수저를 놨어요. 삼천칠백만 원짜리가 자동차가 싸? 모든 자동차의 가격을 올려놓고 다 올려놨으니까 그게 싼데, 니네가 우리나라 삼천칠백만 원짜리 자동차를 빚 없이 살려고 한다면 일 년 내내 버는 걸 한 푼도 쓰지 않고 그 자동차에 다 몰빵을 해야 돼. 그런데 일 년 내내 그렇게 하려고 하면 삼백만 원씩 받아야 돼. 월급으로. 그러면 일반 어른이 직장에 나가서 한 달에 이십오 일 동안 하루에 여덟 시간씩 꼬박꼬박 일하고 밥도 안 먹고 차도 안 마시고 음료수도 안 마시고 일 년 내내 열두 달 동안 이십오 일씩 버는 거 가지고 그거 자동차 사는 거야. 이게 싸니? 우리 아내가 옆에서 애들이 돈 개념이 없으니까 그렇지 뭐 이렇게 하면 개념이 없는데, 중요한 건 돈에 대한 개념부터 아는 게 아니라 욕망에 대한 개념부터 낮춰놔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게 싸게 보이는 거예요. 헛된 욕망. 그래서 제가 유신아, 아버지가 얘기하지 않냐. 서른 살 때까지는 돈 벌 생각하지 말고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자전거 타고 다니라고. 그러면 다리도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고 돈도 새어나가지 않고 그리고 성실하고 근면하게 살면 좋은 사람들을 너의 후견이로 만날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이걸 이렇게 살라고 그래. 근데 아버지가 이렇게 우리 청년들한테, 학생들한테 그동안 십 한 오, 육 년 동안 얘기했는데 그렇게 하는 애들이 별로 없더라. 이게 다 우상숭배에 빠져버린 거예요. 자동차 숭배. 오늘날 여러분 서른 살 때까지 아니라 한 마흔 살 때까지 자동차 내 소유 없이 걸어다니고 자전거 타고 다니고 달려다니면요, 나이 팔십 대, 구십 세 때까지 건강한 허리, 건강한 다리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젊은 시절부터 안락한 자동차에 앉으니까 허리가 약해져서 디스크가 나오는 거예요. 관절이 발달이 안 되고요, 근육이 강화가 안 되니까 벌써 한 오십만 되면 배 이만큼 나오고, 요즘 뭐 젊은 사람들 뭐 거의 우리 이십, 삼십 대 우리 젊은이들 보세요. 제대로 몸집 딱 갖춰져 있는 탄탄한 애들보다 그냥 배부른 애들이 더 많잖아요. 우리의 생활 습관을 한번 들여다보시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들한테 베개혼을 했어요. 이게 얼마나 썩어빠진 정신으로 우리를 비루하게 만드는 것인 줄 아냐고. 계속해서 강화되는 거예요. 자, 읽은 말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이 절을 보면 이제도 저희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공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자기가 만든 거예요. 자기의 기술로 우상을. 그것은 다 장세, 기술자가 만든 것이오늘 저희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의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볼까요? 입을 맞춘다라고 하는 건 사랑한다라는 표현이고요, 경외한다라는 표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 맞춘다, 자꾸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입과 눈을 맞춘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입을 맞춘다라고 하는 건 이게 진짜다.
뭐 찜했다 그러잖아요. 내 거야. 이게 찜, 찜했다 이러잖아요. 이거 내 거야. 우상을 얼마나 사랑하면 사람들이 입을 맞추겠습니까? 제가 며칠 전에도 설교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남자고 여자고요, 딱 망하는 짓거리가 두 가지가 있는데, 특히 젊은 사람들, 연세 드신 분들은 제외하겠습니다. 딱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가 자동차고 하나가 애완견이에요. 어우, 우리 새끼요. 다 입을 맞추고 살아. 지 부모 볼때기에 평생 가도 볼때기 한번 만지면서 엄마 고마워, 아빠 고마워, 사랑. 평생 볼때기 한번 만져보고 볼때기 하면 뽀뽀 한번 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강아지 고양이는 쪽쪽 빨아대요. 그게 더 좋으니까. 그게 우상이요. 자기 부모님 파마라고 머리 깎으라고 이발비 한번 줘보지 않았으면서 그놈의 고양이, 그놈의 <laughs> 죄송합니다. 특별히 반려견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오늘 시험 들지 마시고 이해하시고, 젊은 사람들이요. 나이 먹어서 자식 떠나고 외로울 때 그런 개 키우는 거, 그거 정서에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새파랗게 이십 대, 십 대 얘들이 지네들이 돈을 벌지도 않으면서 그 벌어가지고 고작 밥 사줘야지, 손톱 다듬어줘야지, 샵 다녀야지, 유, 개 유치원 보내야지 이러면서 그 돈을 갖다가 오십만 원, 육십, 백만 원씩 쓰면서 지 부모한테 십만 원도 안 주는 것들이 다 그러고 살아요. 왜 이렇게 승질내요, 목사님? 승질낼 필요는 없는데? 이런 설교를 하니까 이 젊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 안 오고 싶겠죠. 근데 이게 미친 짓이란 말이에요. 이게 우상이란 말이에요. 세차장에 가서 자동차를 닦으면 저는 막 물 한번 쏘고 걸레 막 큰 걸레로 쫙쫙쫙쫙 대걸레로 밀고 쫙 물 뿌리고 그리고 그냥 나와버려요. 뭐 물 뭐 수건으로 막 다시 하고 막 광낼 필요도 없어. 그냥 물끼리만 물 딱 닦으면 그냥 자동차 달리면 물기는 싹 날아가 버려. 그런데 젊은 애들 보면 그것도 부부가 둘이 붙어가지고 스폰지 있잖아요. 걸레로도 안 해. 스펀지로 갖다가 뭐 이만한 노란 스펀지로 갖다가 막 거품이 얼마나 많은지 싹싹싹. 지 부모 목욕 한번 안 시켜봤어 걔네들. 그걸 그렇게 다 닦어. 닦은 다음에 융 있잖아. 융, 그 부드러운 융으로 갖다가 물기를 싹 닦아요. 그리고 차 저 한편에다 갖다 놓고 훅 광을 매겨. 훅. 제가 그 모습을 보면 사랑할 걸 사랑해. 어차피 가 나가면 비 오고 눈 오면 염화칼슘 다 뿌려놓으면 <laughs> 금방 더러워질 걸. 그러니까 혹자는 그럽니다. 그렇게 더러워지니까 그렇게 광을 내놔야 부식이 또 덜 된다고 또 그런 논리를 세워. 절대 자기를 안 버려요. 더 범죄하세요. 여러분, 부모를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건 범죄입니다. 사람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는 건 범죄입니다. 그 우상숭배입니다.
웬만하면 우상에 잡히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나는 어떤 사람인가, 무엇이 더 중요한가, 이걸 우리 자신들이 돌아보아 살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다, 사랑한다, 그 하나님과 내가 입맞춘다, 이건 예배용이고 립싱크용으로 얼마든지 써먹을 수 있어요. 그걸 신앙이라고 하면 안 돼요. 진짜 신앙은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서 이 땅에서 사는 거예요. 진짜 가치를 위해서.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오늘 우상숭배에 대해서 이 얘기 저 얘기 다 했지만 저 역시 우상숭배를 안 하기 때문에 이 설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제 마음 안을 들여다보면 이 안에 욕망과 엄청난 공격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 지나쳐서 우상 숭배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너무 없어서 또 죄 짓는 사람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항상 깨어서 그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까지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인생에서 가장 크게 높이며 사는 지혜를 항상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 역시도 두렵습니다. 그러니 우리 서로서로 잘 감시해 주면서 누가 우상을 섬기나 보시고 우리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귀한 백성으로 서로를 지켜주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